픽시 자전거를 아시나요? Fixed gear bike, 즉 고정기어 자전거를 줄여 픽시 자전거로 불리는 이 자전거는 원래 도로가 아닌 트랙을 도는 경주형 자전거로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일반 자전거와 달리 픽시 자전거는 페달을 멈추면 바퀴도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페달 구르기를 멈추면 바퀴가 미끄러지는데 이를 skidding이라고 합니다. 픽시 자전거는 구조가 간단하고 부품을 구입해 교환하기가 쉽기 때문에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거나 다양한 묘기를 연습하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등 학생들을 중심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요즘 픽시 자전거를 타는 아동 청소년들이 많아지면서 안전 문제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멋보다 안전, 픽시의 진짜 스타일. 빠르게 달려오는 자전거는 자동차를 봐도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힙니다.
저 자전거가 픽시 자전거.
자전거에 당연히 있어야 할 제동장치, 즉 브레이크를 떼고 주행하기 때문입니다.
브레이크 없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친구들 보기에 멋이 없고 거추장스럽다는 이유로 브레이크를 떼고 타는 청소년들이 많다고 합니다.
아이고, 자전거 뭐 막대기처럼 생겼어? 가는데
이렇게 제동장치 없는 자전거는 위험한 상황이 생겨도 속도를 줄이거나 멈출 수가 없어 큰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앞에 자전거 두 대가 가요. 아이고.
브레이크를 장착하지 않은 픽시 자전거는 불법으로 단속 및 처벌 대상이 됩니다.
자전거 법상 자전거는 제동장치가 달린 바퀴가 둘 이상인 차로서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 자전거는 자전거 도로를 주행할 수 없습니다. 만약 일반 도로를 주행 중 자동차와 사고가 난다면 크게 다치거나 사망할 수 있으며 자전거 보험 등 법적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픽시 자전거에 브레이크가 없을 때와 장착했을 때 제동거리에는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직접 실험해봤습니다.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 후 제동거리를 비교해본 결과 브레이크가 있을 때와 없을 때 큰 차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없는 픽시 자전거는 숙련된 사이클 선수라 하더라도 한 번에 멈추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만약 앞쪽에 자동차나 사람이 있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픽시 자전거, 안전하게 타는 것이 중요하겠죠? 더 안전한 자전거 타기를 위한 우리들의 약속. 첫째, 앞뒤 바퀴 제동장치를 반드시 장착해주세요.
둘째, 안전모 등 안전장구를 착용해주세요. 셋째, 밤에는 전조등이나 발광장치를 이용합니다. 넷째, 도로에서 과속 및 묘기 등 위험행동 절대 금지. 다섯째, 운행 중 휴대전화나 이어폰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픽시 자전거로 멋지게 보이고 싶은 친구들, No 브레이크, no 멋짐! 나의 안전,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모습이 진정한 멋짐 폭발!
멋보다 안전! 픽시의 진짜 스타일!
멋보다 안전, 픽시의 진짜 스타일!